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오토 키라 해놓고 왜 마이크 아무도 안 하세요? 어. 안녕? 어, 짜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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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너 죽는다. 뭐, 안 죽어?
아미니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번 판 한 번에 triple kill 성공 시 백 개 수익가시.
이렇게 어, 어.
서창인생 물결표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나이스. 어. 아이, 아이씨. 뭐야.
소비 질렀는데?
어, 저 아다리 지린다. 로게 조심, 로게.
언, 언더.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형들.
어,
나이스.
삐뚤고 있다.
내가 잘하지? 잘하신다.
할매망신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할 거 다 했어? 샷대포.
야, 이미 들어왔잖아. 씨발. 어?
백팩 지르지 마. 하면은.
킬렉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이고, 펀디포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백 개 팽 감사합니다.
몰라, 미안.
나온다.
땅이 왜 돌지?
어, 매점, 매점.
방패 방패 방패. 아, 조져버려.
이거 뭐야?
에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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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매점 때?
엘베 엘베.
나이스. 몇 빼면 돼?
다
뭐야, 형들? 뭐야, 삐롱, 뭐야, 삐롱, 삐롱.
게임이 왜 이래?
<laughs> 새끼 존나 귀엽다.
아니 게임 게임 맞아 이거? 어, 형 불배로 불배로 피오십 불배 피오십.
서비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나이스. 어, 존나, 뭐, 백팔십팔 개, 뭐야.
백구 개 멍멍멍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에 설대 설 아이고.
적당히, 이 새끼야.
어이.
백구십 개 맞췄다 지훈아 백구십 개로 내기해줘.
삐부대. 우와, 맞다.
뒤치기 같은데?
유리둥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흡사이
반찬 많아.
아야, 기다릴 거야. 아니, 씨! 뭐 반대쪽 맞출래, 형들. 어, 그렇죠.
유리둥님 별풍 노정민님 별풍선 백구 개 감사합니다.
어. 와, 억까 개당했다, 씨발.
유니모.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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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오, 컷? 수고했어, 형들. 오늘 레벨업 데이입니다.
아, 삐부대 다운이야. 삐부대 왼쪽, 삐부대 왼쪽.
다운, 다운, 다운.
삐강포, 삐강포. 삐부대 왼쪽, 삐부대 왼쪽 있어, 형들.
뭐야?
아,
응.
아, 저줘, 저줘.
어?
아!
어? 뭐라고?
네!
뭐라고?
이기면 안 된다고!
아, 졌다. 진짜. 해봐, 해봐, 한번, 한번. 와, 반응 뭐야? 한번 나간다. 나이스. 어, 씨, 반응 빠른데. <laughs> 어?
Mission clear. Red team win.
에브 해줄게. 피지컬 일로와. 에브 해줄게.
감사합니다.
A 갈까? 피지컬이요?
알겠습니다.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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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뭐가 안 아파, 근데? 목소리 이렇게 내면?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맛있다. 됐어. 못 갔어, 못 갔어. 잡았어, 잡았어. 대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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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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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나 말했다. 와, 예샷 뭐야? 형들 에버쇼 해줘. 가자, 가자. 에이사이트 가자. 질러. 아이고, 내 필이다. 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애들, 애들, 애들 다운, 다운, 다운. 브리핑. 그렇지.
Mission clear. Red team win. Revenge shot.
<laughs> 데몬 아니야, 데몬? 애신하래? 애신하래 다운.
Mission clear. Red team win.
뭐 안 아파요, 근데?
괜찮습니다.
까비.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어, 지혜랑 하니까 뭔가 힘 빠지냐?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참아, 참아, 참아. 화내지 마, 참아. 나이스. 나이스.
왕투빙고님 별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
에이둘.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이스!
Red team win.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시리즈 여섯 개가 있을 텐데. 다섯.